안녕하세요. 안산천왕사입니다. 39살 개띠생에 이어서 51살 경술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녀분들 통합운으로 하반기 경자년 2020년에 7월에서 12월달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하반기 총운을 말씀을 드릴게요. 운수로 나와 있는 걸 뽑아서 제가 대본을 보고 말씀을 드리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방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오니 잘 참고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51세 경술생 분들은 노곤 방황 성황의 나비가 쌍쌍이 날며 희롱하는 그런 형국인 해입니다. 기인의 도움으로 뜻을 이루고 애정 문제는 아름다워진 격이다. 천성은 발휘할 수 있는 최상의 기회에 사업이나 직장에서 조직적인 친밀한 성품을 발휘하여 비약적인 발전이 있다고 봅니다. 미혼자는 결혼, 기혼자는 득납, 적선하며 더욱더 길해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하반기부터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고 봅니다. 경술생 51살 여자분들 7월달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죽기 직전 환자가 생명수를 받아 마시고 회생하는 운으로 좌절해서 새로운 희망에 성황이 비치는 달이라고 봅니다. 7월달. 8월달은요. 현욕하는 말이 많은 것이니 남을 믿지 마라. 꼭 손재가 따른다. 갈등이 있는 애정 문제는 잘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 9월은요. 두 마리의 토끼를 쫓다가 둘 다 잃게 되는 격이니 여유를 가지고 충분한 휴식이 취하면 전진하라. 9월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0월달은요. 모든 분들, 남자분들은 남쪽으로 부부나 지인과 같이 여행을 하면 뜻하지 않는 소득이 발생을 하니 여유를 갖고 느긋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달은요. 가정의 사회, 경제 등 모두가 만족하며 독신자는 반려자를 만날 것이고 기혼자는 슬하에 좋은 일이 생긴다. 올해는 자녀분이 이제 나라의 뭐 국가에 이름이 날 자손도 이제 소원 성취할 것이며 하고자 하는 일도 자손이 번영하는 그런 달입니다. 12월은요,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얻으니 이익이 많이 생긴다. 그러나 교만하지 말고 방심하다가는 큰 낭패를 당하니 금전에 주의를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식등 같은 거 이런 데다가 투자를 하다가는 낭패를 보는 그런 달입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건강들 유의하시고 질병과 지금 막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고생들을 많이 하시고 식중독 또 이제 이런 것도 주의하시고요. 특히 올해는 이 눈병으로 인해서 고생을 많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눈 질환 안구를 잘 관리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안산천왕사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하신 분들 모두 가피 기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